해삼 들어온 것 같은데? 들었지? 들었다. <gasps> 게도, 게도, 게도 요즘 많이 들었네. 해삼 세 마리 들었다.
해삼, 해삼 세 마리야?
세 마리. 응, 세 마리 같은데? 게도 두 마리고. <gasps> 해삼, 요즘 해삼.
해삼 세 개, 두 마리.
어, 이쪽으로 해봐봐. 해삼, 해삼 세, 응, 세 마리, 해삼 세 마리, 게 두 마리. 와, 진짜 행기했네, 이거. 해삼. 한 번에 들어왔습니다. 게도 들었습니다. 이 생선 찌꺼기를 넣었거든요. 머리를 그랬더니 많이 들었네요. 아우, 행기했습니다, 오늘은.